아름다움과 멋, 맛, 그리고 사람이 있는 나주의 길이 있습니다. 천년을 이어오며 다져지고 단단해진 역사의 길이 있습니다. 이제 역사의 원동력으로 현재의 나침반이 되어 더 크게 빛날 미래로 가는 나주의 길. 행복하고 으뜸가는 이십만 글로벌 강소도시 나주 대전환의 길에 담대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백만 관광시대, 이십만 글로벌 강소도시 원년으로 삼겠다. 미래 첨단산업 육성을 통해서 관광, 농업, 농촌, 자족, 명품 교육도시 등 칠 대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나주를 찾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을 광주 전남의 경제통합과 인적자원을 활용해 상생발전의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 그 현장의 소식을 안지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예, 반남 면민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예, 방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환영해 주셨던 나주시장 윤병태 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참여 행정의 일환으로서 우리 현장에서 여러분과 같이 의견을 듣고 어, 또 우리 시정에 필요한 부분들을 반영해 나가는 이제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나주가 이러한 현안뿐만 아니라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는 길에 있어서 에, 지금 삼십육만 평 국가에너지 산단 예타 통과, 아, 또 영산강을 우리 시민공원과 관광 자원화하기 위한 지역 맞춤 통합 발전 사업 이런 부분들이 예, 정부 사업에 이제 공모로 선정돼서 예, 추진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어, 금년에도 정말 할 일이 많습니다. 특히 우리 마한과 관련해서 마한 역사 어, 문화센터를 유치하는 문제, 예, 그리고 또 우리 마한의 그 문화를 유네스코 인류 문화유산으로 등재를 해서 어, 우리뿐만 아니라 세계에 알리는 이제 그런 에, 준비를 해나가는 것도 어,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남면은 자미산을 중심으로 평야와 구릉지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반남 고분군 국보 제이백구십오 호인 금동관과 금동신발 등 많은 유물과 유적이 발견된 옛 마한문화의 중심지이며 마한문화제 개최를 통해 찬란했던 마한문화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현안 해결 답을 찾기 위해 윤병태 나주시장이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스무 개 읍면동 주민들을 찾아 대화에 나섰습니다.
윤병태 시장은 십칠일 반남 면민과 진솔하고 견해 없는 소통을 위해 주민과의 대화를 가졌습니다. 주민과의 대화는 내달 이일까지 구 일간 오전 오후로 나눠 하루 한 곳에서 세 곳 총 열여섯 차례 이루어집니다. 이 자리에서 윤병태 시장은 관광, 농업, 농촌, 미래 첨단산업, 자족 명품 교육도시, 복지공동체, 제대로 일하는 시정 등 이천이십삼 년 시정 칠 대 운영 방향과 차세대 고효율 반도체 생태계 기관 구축, 청년 패키지 지원, 기관 간 공동체 협력으로 구성된 나주 대전환 삼 대 핵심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주민과의 대화는 윤 시장의 이천이십삼 년 시정 방향 및 시책 설명, 읍면동 보고 및 주민과의 대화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다섯 차례에 걸친 저녁 시간대에 찾아가는 마을 좌담회에 이어 이 주 일정으로 민선 팔 기 출범 후 첫 주민과의 대화를 갖게 돼 반갑고 기쁜 마음이라며 단순 전시성 행사가 아닌 시민들이 평소 가렵고 불편했던 일상 불편과 지역별 현안 해결을 위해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는 시민에 의한 참여행정 실현 계기로 삼겠다라고 밝혔습니다.